네, 저번에 함께 나누었던 것, 우리가 한글 성경에서 헛되고 헛되다 라고 번역한 원어를 혹시 기억하고 계십니까? 그것은 바로 헤벨이었습니다. 이 헤벨이 가진 뜻은 우리가 보는 한글 성경에서 선택한, 번역한 단어 헛되다, 그래서 의미 없다, 그런 단어의 뜻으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헤벨은 헛된 것, 쓸모없는 것, 가치 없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가 아니라 이슬, 안개, 다시 말해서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였습니다. 잠깐 있다 사라지는 것이라고 다 쓸모없고 가치 없는 게 아닌 거죠. 그 잠깐 존재하는 이슬이 목마른 땅을 적실 수 있고 작은 동식물의 생명을 살리고 그래서 결국 이 지구의 모든 생명을 건강히 유지시켜주는 귀한 통로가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우리들도 그런 헤벨들인 것이죠. 우리는 우주적인, 우주적인 시간으로 보면 정말 찰나의 시간 속에 잠깐 존재하다가 사라지는 존재들입니다. 마치 이슬과 같은, 아침 이슬과 같은 우리들 맞죠? 그래서 우리들은 우리들의 인생을 스스로 표현하자면 성경, 성경 번역에서 보는 것처럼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라고 말하고 싶을 것입니다. 그런데 영원하신 하나님이 바라보신 우리는 어떻습니까? 잠깐 있다 사라지는 우리들, 아무리 스스로 생각해도 헛되고 헛되다라고 표현에 마땅한 우리들을 위해서 당신의 사랑을, 영원한 당신의 생명을 헤벨인 우리들에게 부어주십니다. 이건 정말 말이 안 되는 일이죠. 알파요 오메가, 처음과 끝이신 영원하신 존재가 헤벨, 찰나의 존재 속으로 침투하신 것입니다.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눈에는 우리처럼 아름다운 이슬이 어디에도 없는 것이죠. 헤벨인 우리들은 우리 스스로를 헛되고 헛되다 라고 외치겠지만 그런 우리들, 헤벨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시며 귀하고 귀하다라고 외치고 계신 것입니다. 잠깐 있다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생명을 다한 사랑을 받으며 사는 존재들, 그것이 바로 우리들임을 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헤벨, 이슬과 같은 짧은 인생이지만 그분의 영원한 사랑을 마음껏 나누며 생명을 싹 틔우며 사는 우리 모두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전도서 십 장, 우리가 헤벨로 살되 어떤 헤벨로 살아가야 할지를 함께 고민해 보고 싶습니다. 먼저 전도서 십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십 장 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오늘 전도자는 가장 먼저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에 빠질 때 향기름에 가진 향기가 아닌 악취가 나도록 만드는 것처럼 우리가 우매할 때, 다시 말해서 어리석고 사리에 어두워질 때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리석고 사리가 어두워져서 지혜와 존귀가 난처해지는 상황. 아, 그런 모습과 상황을 요즘 아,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연예인들이나 또 어떤 정치가나 또는 공인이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게 되어서 어떤 높은 자리에 오르거나 박수받는 자리에 있게 되었을 때, 곧 그가 저질렀던 악한 일들, 또 못된 일들이 드러나면서 박수받는 자리가 아니라 비판의 자리, 또 난처의 자리로 한순간에 옮겨지는 모습. 요즘 매스컴에서 정말 더 많이 자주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가장, 아, 가장 아름다워야 할 순간이 가장 추악하게 변하게 되는 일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아, 이들이 이 비난받은 그 일을 언제 행동했겠습니까? 아, 그때는 아마 그들이 우매할 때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친구를 괴롭히며 웃고 있는 나의 이 나쁜 행동이 이후에 내 삶에 또는 내가 괴롭히는 이 친구의 인생에 어떤 악취를 풍기게 할지 모를 때, 또 내가 지금 결정하는 이 선택, 다른 사람에게 어떤 피해가 생기든 상관없이 나만 행복하면 된다는 이기적인 오늘의 나의 이 선택이 이후에 내 인생과 다른 사람의 인생에 마치 향기름에 죽은 파리를 넣는 것과 같다는 것을 모를 때 그 이기적인 선택을 했을 것입니다. 혹은 모를 때가 아니라 알 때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내가 오늘 하는 선택이 분명 잘못된 것임을 알고 있으면서도, 내 선택이 누군가에게 피해주는 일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욕망에 따라 또 욕심에 따라 이기적인 그 선택을 할 때, 나의 자아가 우주의 중심이라고 여기면서 사는 바로 그 우매의 때에 이후 사람들에게 비난받게 될 그 일을, 그 선택을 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들은 혹시 어떤 때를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이라는 선택의 기로에서 우리들은 어떤 선택을 하려고 하십니까? 혹시 오늘 우리가 하려는 그 선택이 악취를 풍길 죽은 파리와 같은 선택은 아니십니까? 혹시 나의 그 선택이 나의 인생, 그리고 또한 누군가의 인생의 향기름 속에 악취를 풍기게 만들지는 않겠습니까? 오늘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에 우리 마음속에 향기름을 점검해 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혹시 우매했던 나의 모습이 떠오르신다면, 또 과거에 저지른 나의 과거를 생각이 나게 하신다면 여러분 먼저 어서 사과하실 수 있길, 또 어서 회개하실 수 있길, 돌이키실 수 있길, 그래서 우매한 헤벨의 삶에서 지혜로운 헤벨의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만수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이어지는 이 절입니다. 이 절에서도 우매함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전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한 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다라고 합니다. 저는 처음 이 전도서 십 장 이 절을 보고 이 전도서를 쓴 전도자에게 이렇게 묻고 싶었습니다. 오른쪽이 왼쪽이 왜요? 오른쪽 왼쪽이 그게 무슨 문제가 있나요? 이렇게 묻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오늘 전도자가 오른쪽 왼쪽이라고 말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냥 특별한 뜻 없이 방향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말로 오른쪽 왼쪽을 사용하지만 사실 오른쪽 왼쪽이라는 우리말 어원에서도 담겨진 뜻이 있었더라고요. 오른쪽이라는 말은 옳다라는 뜻에서 나온 말이고, 왼쪽이라는 말은 어긋남이라는 뜻에서 나온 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랬겠죠. 옛날 어르신들은 오른손을 쓰는 사람들을 정상적인 사람이라고 여기고 왼손을 쓰는 사람을 이상한 사람, 비성, 비정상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왼손이 편한 왼손잡이들에게도 이 왼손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혼내고 엄히 가르쳤었죠. 그런데 과거 우리나라에서만 그랬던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도 그것과 비슷하게 긍정과 부정의 의미를 오른쪽, 왼쪽이라는 단어에 담아서 사용합니다. 성경에서 보통 오른쪽이라는 말을 사용할 때는 영광, 능력, 의로움 이런 긍정적인 상징으로, 긍정적인 의미로 오른쪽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럼 반대로 왼쪽은 어떨까요? 성경에서 왼쪽을 사용할 때는 보통 불의, 열등함, 무능력 등 어떤 부정적인 상징, 부정적인 의미로 이 왼쪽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사실 우리가 자주 외우는 사도신경에서도 그런 의미로 사용되는 부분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표현하는 사도신경 뒷부분에 등장하는데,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그리고 그 다음 부분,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라고 외웁니다. 예수님이 하늘에 올라 앉아 계시는데 어디 앉아 계신다고 하시죠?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고 합니다. 예, 오른쪽에 앉아 계신다고 하시죠. 여기 사도신경에서도 말하는 우편, 오른쪽도 동일하게 마찬가지입니다. 이 오른쪽은 예수님이 하나님을 가운데 두고 어느 방향 쪽에 앉아 있다고 예수님이 있는 그 방향을 가르쳐주는 말이 아니라 오른쪽, 우편이 가지고 있는 의미, 그래서 영광의 자리, 능력의 자리, 의로움의 자리라는 뜻으로서 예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라고 표현하면서 함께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로 본다면 오늘 이 절이 이해가 됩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다. 먼저 지혜자는 어떤 사람이라고 하고 있는 겁니까? 자신의 마음을 오른편에 두는 사람. 다시 말해서 지혜자는 의로운 또 올바른 선택을 하는 쪽으로 자신의 마음을 두는 사람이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반대로 우매한 자는 어떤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까? 자신의 마음을 왼편에 두는 사람. 다시 말해서 우매자는 불의하고 어긋난 선택을 하는 쪽으로 자신의 마음을 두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아무도 가지지 못한 지식, 솔로몬과 같은 뛰어난 지식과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정작 우리들의 마음이 왼편, 불의한 곳, 어긋난 곳을 향해 있다면 우리가 가진 그 뛰어난 지식과 권위는 오히려 우리들의 인생 속에서 죽은 파리의 역할을 하는 악취의 원인이 될 것입니다. 똑똑한 사람이 악한 마음을 품는다면 그가 가진 똑똑함이 오히려 더 많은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악으로 사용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가진 지식이나 권위가 악취가 아닌 향내나게 하는 향기로 같은 지혜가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오른쪽, 의로운 곳, 올바른 선택을 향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의로운 것을 선택하려고 하는 그 마음, 올바른 선택을 하려는 그 마음, 그 마음이 있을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은 우리들의 인생을 더 향내나게 하는 향기름이 되는 것이죠. 우리 만수교회 모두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모든 순간 속에서 또 모든 관계 속에서 향내나게 하는 향기름과 같은 헤벨들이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오른쪽, 의로운 올바른 선택을 하는 사람, 향내나게 하는 향기름의 헤벨들이 될 수 있겠습니까? 전도자는 오늘 본문 십 절에서 그 비결을 가르쳐 줍니다. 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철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네, 철연장이 무디어졌는지 확인하고 철연장의 날을 늘 열심히 갈아서 준비할 때, 이 연장을 사용할 때 힘이 덜 들 수 있는 것처럼 나의 마음이 지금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오늘 내가 하는 선택이 악취의 선택인지 향기름의 선택인지, 오늘 나의 마음이 지혜가 혹시 무뎌지고 있는 건진 아는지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점검해 보는 것. 점검해 보니 혹시 무뎌졌다면 무뎌진 철연장의 날을 열심히 갈아서 힘을 덜 쓰게 하는 칼을 유지하는 것처럼 무뎌진 내 마음과 무뎌진 지혜의 연장의 날을 하나님 앞에서 부단히 기도와 말씀으로 갈아내는 사람. 내 마음과 지혜가 오른편에 서 있을 수 있도록 의로운 쪽으로 올바른 쪽으로 하나님이 바라시는 쪽을 날마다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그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오늘도 향기름의 지혜를 만들어내고 있는 헤벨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구하는 것, 찾는 것, 열리는 것은 우리가 가만히 있을 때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죠. 구해야 구해지는 거고, 찾아야 찾아지는 것이고, 두드려야 열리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만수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의 마음이 왼편을 향한 마음인지, 우리의 선택이 왼편을 향한 선택이 아닌지, 죽은 파리가 지금 우리들의 마음의 향기름에 담겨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가진 지혜의 칼이 너무 무뎌진 것은 아닌지 점검해야 합니다.
죽은 파리의 악취가 향기름에 퍼지기 전에 어서 죽은 파리를 빼내야만 향기름의 향기가 유지될 수 있기 때문이죠. 철 연장은 오랜 시간 방치되는 그만큼 무뎌지고 무뎌진 그만큼 더 많이, 더 오랜 시간 애써서 나를 갈아야 하기 때문이요. 나아가 무뎌짐이 너무 심해진다면 결국 그 연장은 사용할 수 없는 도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슬처럼 잠깐 존재하는 존재, 하나님의 사랑을 부음받은 놀라운 존재, 헤벨인 우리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느 쪽에 서야 할지 오늘 전도자는 우리들에게 분명히 가르쳐줍니다. 여러분은 어떤 쪽, 또 어떤 헤벨로 살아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땅에서 왼쪽 악취를, 악취를 풍기며 생명을 아프게 하는 독을 품은 이슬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른쪽 향내나는 이슬, 새 생명을 싹 틔우게 하는 생명의 이슬들로 사시겠습니까? 오늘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지금 우리들이 서 있는 방향을 분명하게 깨닫게 해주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돌이키라 깨닫게 하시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어서 돌이키시길, 또 주님께서 얼른 빼내라 깨닫게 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얼른 빼내시길, 무뎌진 것을 갈아내라 깨닫게 하신 부분이 있다면 오늘부터 부단히 갈아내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부터 오른편, 하나님이 바라시는 옳은 길을 부단히 구하고 찾고 두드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매자의 삶이 아닌 지혜자의 삶으로, 헛되다 말하는 헤벨이 아니요 귀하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헤벨의 모습으로 살아내는 우리 만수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